네.
네.
1라운드가 시작인데. 네, 마이크가 좀 울리네요.
좀 뒤로 가야 합니까?
이쯤에서 하면 괜찮지 않을까.
좋습니다.
TV 볼륨이 안 줄여지네.
봐보세요. 10.
더 낮춰도 되지 않을까.
우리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아, 뭐 들리지 않아요?
하면서 하실 수 있을런지.
일단은 뭐 가장 우승팀으로 뽑을 수 있는 팀이
회장님은 누구죠?
저희는 4번 팀이 네, 제가 코치했던 팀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3번 팀이 가장
아, 안정적이지 않을까요?
높은 순위를 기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5번 팀도 이제 어,
맞죠. 연습 진짜 많이 했어요.
신초 선수가 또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네, 그렇죠.
우리 신치호 선수가 끝까지 잘해야 될 텐데.
그렇죠. 일단 준비를 하면은 네, 게임 시작까지는 네, 50여 초가 남았죠.
1분가량
비행기 동선은 프리모스크부터 스타벅까지 가로지르는 맵 기준 7시 방향에서 1시까지
냈습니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바닷속이네요.
어,
아무것도 안 보이죠? 네, 이제 보입니다.
경치 좋습니다.
에란겔이 참.
너무 어려워요, 근데.
일단 신원희 선수가 고춧가루를 어떻게 뿌리느냐가 사실 참가의 의의를 두는 네, 그런 팀이죠.
아, 정말 연습 열심히 했습니다. 7번 팀.
네, 많이 했겠지만은 네.
사적밥은 사적밥이다.
그렇죠. 네, 어디 안 간다. 4번 팀도 진짜 연습을 많이 했는데.
아우, 동남이 형님이 아주
주먹들이 내시는 모습. 자, 비행기는 출발해줍니다.
시작합니다.
지금 보니가 굉장히 뒤에서 뛰어놀고 있기 때문에 혹시 개소리가 들어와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약간 헤헤헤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프리모스크는 아무도 안 내렸어요. 네.
내렸습니다.
702 선수, 702 선수 내렸죠?
저 군번 맞죠?
아, 맞습니다. 군번이죠. 00년 군번이죠. 네.
00년이었는데.
홀 선수 1경 앨범 날아가고요.
어, 어. 오.
7호 선수 보니타 선수 날아가고 있어요.
토리 선수도 갑니다, 저기.
그죠? 아, 네.
오늘 나라 언니가 음주배그라는 말이 있던데.
아, 훌륭하네요. 망했고요.
<laughs> 안 됩니다.
네, 우리 박토리 선수 날아가고 있는데 홍대를 가고 있는데 차를 구하러 가는 것 같아요. 홍대 방향으로 차를 구하러 날아가고 있고, 그리고 손사토 선수, 우리 손사토 선수도 열심히 날아는 가고 있는데, 차 구하러 가는 건가요?
저기.
오, 신원희 선수는 로족에 알바끼 들어갔어요. 네, 로족 알바끼 들어갔죠? 지금 프리모스크도 없고, 이 예상치 못한 이 보니타 선수가 12판 쪽을 먹겠다고 했는데 지금 동선이 겹치거든요? 이거 초반 교전 익숙하지 못했을 거예요. 이 최약체 팀으로 평가받고 있지만 이 7번 팀 또라이야 선수, 루아 선수 in circle이죠.
오, 해석하네요, 인서클.
네, 스탑으로 들어왔습니다. 강북도 사실 서클은 굉장히 좋아요. 이런 서클일 때 어디부터 먹으라고 진짜 주구장창 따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네, 할 수 있을지, 예, 요거는 좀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 않나요? 기대됩니다.
그리고 네, 리플레이스 선수 이거는 이제 포친키 북쪽 짤부터 시작하고 있죠. 파밍 괜찮을까요? 진입로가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는데
서클로 가지 않을까요, 아마?
지금 이쪽에 차 젠포인트도 있고 사실 진입은 지금 서클에서 포친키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어떻게 자리를 잡을 것인지가 관건이고요.
음.
야스나야로 들어가는 팀이 있네요. 아, 우리 치킨 먹자 선수. 치킨 먹자 선수 팀은 사실 개개인으로 솔로로도 치킨을 먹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예전에 굉장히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먹고 왔는데 아닌가요?
일단은 옷을 입으면 약간 어떤 느낌이냐? 누군지 알죠?
아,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죠.
1팀
지금 우리 5번 팀 같은 경우는 뭐 팀복을 맞췄다라는 소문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죠. 아, 맞추셨네.
맞췄네요. 아, 이번 에란겔에서는 5번 팀 만나면 일단 신치호 선수랑 보니타 선수이기 때문에 다구리 들어갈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겠죠? 일단 누군지 안다는 게 사실 힘들어요.
그렇죠.
그걸 정보를 가지고 시작한다는 것부터가 저도 옷 입고 게임하면 뒤지게 맞기 때문에 사방에서 다 합니다.
어? 나란히 옷 갈아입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이거 여기도 팀복인가요?
팀복?
뭐지? 여기 팀복인가요? 팀복 아니네요.
아니네요.
아, 여기 트구르트 선수 열심히 파밍하고 있습니다. 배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예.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많이 늘었겠죠, 당연히.
네.
여기는 파밍을 아까부터 계속 이 집만 계속 주구장창 털고 있는데, 가장, 압도적으로 나이가 많은 팀이죠. 제일 연장자 팀이에요.
몇 살이시죠?
우리 알론소 선수 그리고 현준 선수. 나이는 비밀입니다.
아.
둘이 합치면 거진 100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비밀로 지켜드릴 거고요. 여기 골 선수. 이 팀이 아주 강력한 우승 후보죠. 배율이 없어요. 우리 골 선수가 굉장히, 배율 바로 나왔죠.
배율 바뀌네요?
배율 바로. 요건 한번 지켜봐야 되는, 요주의 팀이 아닌가. 슬슬 자기장을 닫히고 있는데, 우리 강북 선수들은 뭐 하고 있나요? 강북 선수들, AK의 스르륵, 동남 선수. 훌륭하죠? 파밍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어. 피부에 따라 계시죠? 떨어지셨나?
아파트에서 아니면 차량 내에서 뛰어, 그런 사고는 이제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우리 또라이야 선수. 또라이야 선수도, 열심히 하죠. 네, 열심히 합니다. 이 팀은 사실 참가의 의의를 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순위에 연연하자. 어우, 유아 선수 우지 한 자루 들고 있죠? 거의 인파이팅만 주구장창 때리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네. 하버에서 시작하는 게 나쁘지 않아요.
저기 저 팀 만날 것 같은데요.
어디 마시?
네, 그 팀이요.
이 팀이요. 네, 만날 것 같죠? 만날 것 같죠? 5번 팀과 7번 팀, 8번 팀 만났어요.
어, 어,
탔어요. 이거 엄폐 자리 안 좋아요. 자리 안 좋아요.
자, DMR 장인 음,
자리 안 좋아요. 자, 이 DMR 포탑을 보유하고 있는 윤가람 선수를 보유하고 있는 이 5번 팀, 7번 팀.
어,
가능할까? 위치 바뀌어요.
서로
보니타 선수도 지금 굉장히 지금, 보니타 선수 쏠 맞았죠? 아까 맞았어요. 죽을 뻔했죠? 갈 뻔했어요. 폭 들어오나요?
어?
들어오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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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오나요?
홈런인가요?
홈런인 것 같죠? 차 타고 오, 차 선수 누웠어요. 차 선수 누웠어요.
또 저기
아, 이거 잡으러 오나요?
골 선수도 있습니다.
꿀팀도 오고 있어요. 꿀팀 오고 있어요. 현준 선수 나이스한 사격이죠. 아주 훌륭했습니다. 보니타 선수 처음부터 물렸는데 이건 극복하나요? 아, 이거 체크했죠. 가이드라는 것도 체크가 들어왔고요. 이거 분명히 야, 이 차바퀴 나가네요.
바퀴부터.
아, 이거 보니타 선수 보내지죠. 여기서 나갈 길이 없어요. 일단 뇌절이 자주 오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 확실히 나버렸어요.
아,
보니타 선수가 이제 뇌절이 자주 오는 아, 구상도 없어요. 너무 열악하죠. 아, 이거 인파이팅 쳐야 돼요. 예, 피 대충 감고, 아, 인파이팅 쳐야 돼요. DMR로 한 명 눕히고, 바로 이제, 예, 밀고 들어가죠. 서클이 오기 때문에,
캡입니다.
여기는 배율이 없어요.
배율이 없어요.
아, DMR을 미션을 용감한 선수인데 배율이 없어요. 아, 이거 어떻게 될까요? 아우, 뭐 맞췄어요. 원위치 쳤죠? 원위치 쳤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저기 곰입니다, 곰.
나쁘지 않습니다.
곰 보이면 도망가려고 했던 이승 오빠입니다.
훌륭하죠? 어떻게 잡나요? 잡나요?
곰 잡나요?
빼나요? 아, 조금 교전이, 이 교전이 조금 늦어지면 늦을수록 쉽지 않아요.
아, 자신이 없어. 화염병이 있는데.
각을 아무도 벌리지 않죠. 일단 그들 리그의 느낌은 수첩을 사용하지 않아요.
형준 오빠 총 뺐어요?
네.
아, 그냥 가방에 들고 있는 걸로.
수첩 사용을 하지 않아요. 각 벌리네요. 각 벌렸죠? 벌렸죠? 각 벌렸죠? 90도 양각 들어가나요? 각 벌렸죠? 이런 각이 나와요. 안 돼, 이러면 갑니다. 안 돼, 빼나요? 뺄 수 있나요? 뺄 수 있나요? 뺄 수 있나요? 아, 이 차량 디디까지 되지 않아요. <laughs> 아이고, 이걸 떼질 않아요. 아, 이건 빼야죠, 이제. 어쩔 수 없어요. 가야죠.
그래서 이 팀 1점 먹었어요.
그럼요. 1점 먹었죠.
잘했어요.
훌륭합니다. 이대로 이제 쫓아가서 잡느냐.
보급?
보급 먹었나요?
보급 먹었나요?
보급 먹었나요? 보급 먹었나요? 보급 못 먹지 않았나요? 이 팀 먹었나요? 안 먹은 것 같아요. 네, 보급을 먹지 않았네요.
그렇네.
자, 이 보급, 그러면 보급을 확인해 봐야겠죠, 또? 보급 뭐가 나왔나요?
아, 박스 참 이쁘게 나와 있는.
보급, 애답의 삼뚝.
아, 깝인데.
이거는 뭐, 애답을 쓸 수 있는 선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메리트는 삼뚝이라고 봐야죠. 네. 어, 아직도 출발을 안 하고 있는 경기팀이네요.
저 아까 그 팀 또 다시 싸우는 것 같은데요? 보니타 선수랑?
보니타 선수 자리 또 잡나요? 복수 혈전 들어가나요?
아,
아, 너무 암울한 상황이죠. 그거는 거의 갔다고 봐야죠.
네.
이 8번 팀이 빨리 양각을 벌리고 빨리빨리 잡아내야 되는데 이렇게 늦게 들어가면 사실 남는 게 없어요.
그렇죠.
8번 팀 입장에서도 사실 이렇게 이득을 봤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연막은 잘 깔았죠.
그리고.
갈 곳이 없어요. 일바 직업은. 차가 없어요. 이게 가지도 못하고 차가.
아, 차가 있어요.
저 차 바퀴 터진 차죠.
아, 아까 그
터진 차죠. 아, 너무 힘들다.
아,
디엠알 이건 덩크를 좋았고요. 덩크는 좋았지만 그 이상이 없었다. 네, 그냥 뭐 버리고 가죠.
아, 이 팀이 그냥, 아,
자, 이거 잠그러 가는 겁니다. 좋습니다. 잠그러 가는 상당히 좋습니다.
어,
또 토리. 이 경박사 하나요? 경박사 할 것 같은데 또 경박사 가요, 이거. 아, 뭐, 지를 못했습니다. 머리 때린 것까지 좋았거든요.
이 팀,
아, 윤가지 선수 그냥 뚝배기 조끼 그냥 다 빨간불이에요.
이 팀 지금 없어요? 네.
빼고 있죠. 자리 잡으러 올라오고 있는데, 아주 3집, 예, 이 3집에서 자리 잡는 거 왜 잡죠? 별로라 그랬는데 왜 잡는지 모르겠어요. 예, 모르겠어요. 아, 이 스타버 팀 차가 없어요.
아.
또 영혼을 달리기 하고 있죠. 배틀그라운드는 달리기 게임이죠. 마라톤 게임이었어요. 안정적으로 이제 9번 팀도 자리를 잘 잡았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 원서클인데 나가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서클인가요?
동선에 사람이 잡히면 힘들죠. 자, 신원희 선수 이거 암살각 노리고 있는데 이 집 아무도 안 와요. 네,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
음.
자, 이번 팀도 진입을 하고 있죠. 원그루트 선수, 니클리스. 사실 다크호스 팀이죠. 어떻게 튈지 아무도 몰라요, 이 팀은.
음. 맞아요.
예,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자, 나 스나이퍼 잡혔네요.
자, 홈사토 선수, 이 팀이 또 동갑내기 팀인데 맨날 뭐만 하면 이제 잘하자. 예, 뭐만 하면 잘하자.
잘 맨날 말만.
말만 잘하자.
그래도 싸워요.
잘하진 않습니다.
둘이.
유아 선수 경박했어요.
어떡해, 누웠어요. 또 살려요.
눈물겹죠.
구상.
이거 구상 먹을 타이밍을 몰라서 못 먹은 거예요.
아, 구상이 4개나 있는데.
네, 못 먹은 거예요. 구상 먹을 타이밍 몰라서.
아.
카에프. 이건 못 살려요.
어, 또 먹어.
예, 이건 경박 싸겠네, 무슨.
구상 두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최고의 킬포인트 팀이 이렇게 경박사로 게임을 끝마칩니다.
치킨도 또
아, 너무 아쉽다. 보니타 선수 아직도 살아있네요. 네, 거의 이악 물고 버티고 있죠.
아버지. 어, 또 만나나.
아, 이 치킨 먹자 선수 팀이 만나는데 이거 잡나요? 잡나요? 붙이나요? 가나요? 빼네요.
아, 맞아요.
네, 무섭죠. 무서워요. 이 로족을 들어가서 파밍을 조금 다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
아, 나쁘지 않죠.
일단 신원희 선수가 여기서 지금 이제 신난의 선수 벡터 들고서 뻗치기 하고 있죠. 여기서 열심히 뻗치기 하는데 사람 오냐 안 오냐 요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어?
주구장창.
저 팀 만나나요?
근데 토리 팀이 들어와서 이제 만나냐?
소리 들었어요.
못 들었다요.
아,
못 들었다. 지금 보급은 아직도 확실히 신기합니다.
보급 따위. 이 얘기는 다 됐어. 어?
설마, 설마, 설마.
<laughs> 아, 이 팀 더웠나 봐요.
아, 설마, 수영하나요?
아,
아, 요즘 날씨가 좀 더워지긴 했죠.
많이 더워졌죠.
이 밤중에 이제 물에 빠지는 게 있더라. 감기 걸립니다.
네.
이 팀은 차량을 포기했기 때문에 이 차량이 필요 없는 서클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번 서클 다음까지는 차량을 갖고 있는 게 낫지 않았을까.
음,
네, 왜냐면 이 다음에 어떻게 건너가야 될지가 너무 막막해요. 여의도에서 사실 밑으로 튀어준다면 야 개꿀이지만 그게 아니라면 딱 껴있거든요.
그렇죠. 어? 저, 아, 밤새 너무 오래 했어요. 피가 따랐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피가 많이 빠졌죠. 백화 선수 녹았습니다. 동남 선수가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자리를 먹으러 가는 4번 선수가 좋지 않아요.
음. 신원 선수.
신난의 선수.
뭔가 어그로를 끌고 쏘긴 했는데 뭘 쐈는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죠.
어디 쏜 거죠?
본인만 압니다.
이상한 데 쏜 것 같아요.
본인만 알아요. 보니타 선수 열심히 존버하고 있고요. 네, 열심히 뚝배기도 갈았고 이제 키트도 하나 먹었죠.
와, 바꿨어요. 키트를 하나 먹었네요.
살 길이 생겼어요.
저 팀 어디 가나요?
2번 팀은 어디로 갈지 멈췄다가 좀 될 것 같은데 자리를 어디로 잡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가다 마주치나요? 오, 서클 좋아요. 서클 좋아요. 여기서 총 쏘면 안 되죠? 여기서 5번 팀이 총 쏘게 되면 갑자기 4번 팀이 자리를 갑자기 잠가버려.
어? 어?
아, 신나래 선수가 열심히 쐈어요. 신나래 선수가 쏘지만 어림없는 꼴이죠. 한 대도 안 맞아요. 예. 여기다 차를 세웠는데 서클 밖을 확인을 하나요?
멈췄어요.
확인을 해야 된다고 얘기했거든요. 자리 잡으면 뒤 좀 봐라.
<laughs>
자리 잡으면 뒤 좀 보라고 그렇게 얘기했지만 뒤를 보지 않아요.
뒤 보는데요? 뒤 봅니다.
뒤 보나요? 보나요?
네, 네, 뒤 봤습니다.
보네요? 예, 하지만 그냥 봤죠.
아, 잠깐이었군요.
예, 그냥 봤어요.
아,
그냥 보기만 했어요. 사실 지금 이 팀 자리 좋아요. 점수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자리를 잡을 줄을 모르는 여기도 이 팀도 사실 여기 딱 부분 쪽으로 자리를 잡거나 아니면 능선 단차 빼고 여기 1평집 쪽으로만 올라갔어도 사실 한 턴 정도는 버틸 수 있거든요.
이 팀의 전략 제가 음.
그리고 이 단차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오, 그러네요.
근처에 없다라는 것만 알면 여기다가 차 박아놓고 시야 보면 충분히 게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네요. 자, 2번 팀이 여기 자리를 잡았는데 시야 잘 보고 있죠. 보니타 선수가 사실 이제 차 갖고 올라갔는데 차도 새로 뽑았어요. 리콜 들어갔죠? 네, 뽑자마자 다 깨진 요 선수 리콜 대상이기 때문에 쏴줬고요.
아,
하지만 8번 팀한테 또 깨지게 생겼거든요. 다시 리콜 들어갔죠. 지금 자리는 좋아요. 이거 8번 팀 자리 잡을 수 있는데 지금 이 보니타 선수가 어디로 들어가요? 네. 요게 관건이죠.
음.
네, 지금 잠깐, 네, 박재 캐스터는 운이가 오줌을 쌌기 때문에 잠깐 오줌 닦으러 왔고요. 네, 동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5번 팀 교전 총을 맞고 있어요. 아, 레토나 바퀴 또 깨졌어요. 이러면 안 되죠. 차량을 지킬 수가 없어요. 정보를 따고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아쉽네요. 이건 아차하면 5번 팀은 8번 팀한테 정리를 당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계속 능선에서 계속 자리를 잡고 능선 밑에 단차 쪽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보니타 선수가 이쪽으로 감아서 들어가다가는 8번 팀한테 무조건 걸리거든요. 네, 여기는 아무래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5번 팀 만날 것 같은데요? 8번 팀이랑?
안 나겠죠?
아,
먼저 보나요? 보니타 선수가 먼저 보나요? 먼저 보나요? 보나요? 이거 암살 당할 것 같죠? 네. 발소리 들었나요?
발소리 들었어.
들었어요. 들었어요. 이건 들었죠. 이건 들었어요. 들은 거죠? 네, 들었어요. 100%. 사람 보나요? 뭔가 봤는데?
어어, 봤는데?
뭔가 봤는데? 봤는데 쏘나요? 잡나요? 보니타 선수 보여주나요? 오라버니의 복수 시전하나요? 아, 이거 리벤지 들어가나요? 발소리 두 개 다 들었죠. 위치는 다 봤어요. 위치는 다 봤는데 다 알고 있는데, 아, 여기 끝났죠?
근데 아무도 나오지 않아요.
이거 두 팀 이제 꼼짝 못해요, 이제. 보니타 선수가 먼저 움직일 거냐, 그건 아닐 것 같고. 이거는 답답한 거 못 참는 팀이 이깁니다.
오, 오.
아, 집니다, 집니다. 답답한 거 못 참는 팀이 져요.
근데 지금
이거 여차해서 오, 고춧가루 가나요? 야, 리세트.
어떻게 될지 몰라요?
위치 몰라요. 위치 몰라요. 이거 확킬 나면 이거 야, 보니타 선수 오빠의 복수 시전 들어갔죠.
우와.
아, 훌륭한 플레이였습니다. 여기서 빠르게 잡고 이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차가 없어요.
차가 없죠. 그렇죠. 발진행을 친다면 근데 여기 능선까지 붙여가지고 왼쪽으로 감아 쓴다면 충분히 가능성 있죠. 자, 신나래 선수한테 가나요? 이 품에 안겨주나요? 품에 안겨주나요?
쏘나요?
안겨주나요? 신나래 선수 자리 잘못 잡았죠? 예, 들어오지만 쏠 수 있는 각이 아니죠. 이거는 암살 들어가야죠. 예, 이제 앞으로 뛰어나온다. 그러면 이제 암살 무조건 암살. 아, 시도는 좋았지만 에임이 거지였어요. 네. 신나래 선수가 솔컨 말리지 않았다면.
아, 근데 폭 맞았어요? 토리 선수?
네, 폭은 맞았고요. 근데 죽진 않죠.
또 던져요? 오!
아, 이거 들어오나요? 아, 회피 기동 좋았어요.
오.
회피 기동 좋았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게 투그루트 선수가 들어와서 잡아줘야 되는데, 네, 아무래도 배그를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푸시각이 살짝 나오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 판단이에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거 골 선수 미니로 열심히 쏘고는 있는데, 예, 맞진 않았어요. 안타깝죠? 사실 투척이 많아요. 투척이 많은데 이 꼬르꾸 안 들어가죠. 어림없는 볼이죠. 여기서 만나나요? 이거 보니타 선수 사운드, 보니타 선수 잡아내나요? 보니타 선수? 이거 분명히 보니타 선수가 아까 리벤지 쳤을 때 신치호 선수는 100% 나이스 연발했죠. <laughs> 나이스 연발했죠. 아, 나이스 연발했죠. 오, 나이스 이거 했거든요. 분명히 했어요. 자, 이거 차 뒤로 오고 있는데 이거 그루트 선수 잡아내야 되거든요. 4번 팀은 이 자리 지켜야 돼요. 오는 거 보고 있나요? 사운드는 들었겠죠. 사운드는 들었는데 내렸어요.
하나
이거는 9번 팀이 오히려 유리하네요, 자리가. 9번 팀이 유리한데 이 유리한 자리를 쓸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예, 지금 2번 팀도 아, 이거는 괴롭네요.
오. 3번 팀 자리 너무 좋다니까요.
3번 팀 자리 좋죠. 근데 3번 팀은 자리가 이 자리가 능선 위쪽이라서 이 유령집이 또 씹어 먹혀요.
네. 아,
능선 단차 잘못 쓰면은 능선 단차를 쓰는 팀이 있다면 잘 쓴다. 집은 죽어야죠.
네.
아, 보니타 선수 너무 힘들어.
보니타 선수 너무 안쓰럽게 들어가고 있죠. 그래도 2kill 올려주면서 2점을 확보했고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게 4번 팀이 5번 팀을 것 같은데 시간적 여유가 없어. 네, 시간적 여유. 여기서 1인칭은 사실 의미 없는 건 의미 없습니다. 여기는 빨리 시야 보고 위치 빨리 파악하고 잘 준비해야 되고, 토리 선수 자기장 막고 있어요. 어?
어, 어떡해.
아! 대박 사건. 초월했죠?
조금 더 기회다 싶어서 세피 선수, 어?
초월이었죠. 신나는 선수, 이때다 싶어서 차로 들어가지만 위험한 모습이죠.
성장세요?
반발을 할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래요. 여기 맞는다는 판단이죠.
선수
이거 한 대 맞았습니다. 네, 추가 선수는 봤죠. 네, 본인 팀에게 맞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실 차가 그렇게 크게 필요하진 않아요. 이거는 발진행 한 명 돌리고 차로 진행해서 한 명 죽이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토리 선수 차 반피예요. 보니타 선수 아직도 살아있죠?
그렇죠.
살고자 하는 신나는 의지가 너무 대단하고요. 하지만 이 집을 붙이는 거를 붙이는 게 쉽지가 않죠.
아, 차로 있는 거 봤어요.
세핀 선수, 봤어요? 1평씩 봤어요? 1평씩 바퀴 안 걸치거든요. 나이스한 판단이죠. 네, 바퀴 깨야 돼요.
네.
이제 여기서 잠그면 끝납니다. 잠그면 끝나요.
저 10번 팀 선수들 내절했을 것 같습니다.
잠그면 끝나죠. 10번 팀 선수 아차 싶죠.
네.
아차 싶죠. 보이거든요. 아주 훌륭하죠. 볼 줄 알아요, 이제. 공방 선수도
와.
기절kill 또 했어요.
아.
폭을 들고 있다가 기절했네. 폭을 들고 있다가 기절했어요.
네.
신나래 선수 뭐 먹을 거 없나 오고 있죠? 하지만 정확한 교전에 대한 위치를 봤어요. 봤나요?
봤어.
쏘나요? 후드려 맞았죠? 네. 후드려 맞았습니다. 엎드렸어요. 엎드렸는데 이거 이렇게 되면 오! 세핀 선수 훌륭하죠?
우와.
야, 수비 좋아요.
선수로 다워요.
우승 후보죠. 우승 후보죠. 자, 이거 연막에 넣으면 끝납니다. 연막에 넣으면 끝나요? 연막에 넣으면 끝나요? 끝나나요?
와.
세핀 선수 10번 팀을 아웃시킵니다. 자, 여기는 뭔가요? 교전할 듯 하다가 못 잡고 빼고 있죠. 세핀 선수 역시 훌륭합니다. 잘 배웠어요. 코치가 누군지 상당히 궁금해지네요. 아주 훌륭합니다.
가능한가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네, 2kill 좋아요. 잘 올렸죠? 세핀 선수 아주 훌륭하죠. 이 뚝배기 좀 색깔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네, 꿀 선수 대범하죠. 나와서 잡고 있는데 몰라요. 또 보니타 선수가 와가지고 암살 또 쳐버리고 이거 난리 나거든요.
어?
지금 4번 팀이 사실 지리는 제일 좋아요. 땅도 잘 먹었고 쓸 곳도 많고, 문제는 이제 변수. 저 이제 원그루트 선수, 신나는 선수의 위치를 어떻게 파악을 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 되겠죠.
음.
보니타 선수도 이제 붙어야 되는 입장인데 사실 붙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왼쪽에 원그루트 선수를 보니타 선수, 배율도 먹었어요. DMR의 강자 김가람 선수 먹었죠?
처음 보네요. 배율 들고 총 쏘는 거.
그러니까요.
<laughs>
최대 배율 2배율인데 맨날.
아, 감동이네요.
어? 신나는 선수.
이거 사실 오른각으로 먹어서 신나는 선수를 마주치면 이것도 정리를 한다면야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저희가 단차 지역이 살짝 애매해가지고 집에서 사육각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까지 땅을 썼으면 세핀 선수는 좀 넓게 땅을 써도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인데, 아무래도 진짜 정보를 획득하는 팀이 많이 없네요. 여기 나쁘지 않아요. 자리는 먹으러 왔어요. 연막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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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병이 아니거든요.
어, 알았어요.
쇼부 치나요? 쇼부 치나요?
설마 얘만
쇼부 치나요? 쇼부 치나요?
어!
이 서로 맞죠? 똥을 쳤는데 서로 똥 맞았어요. <laughs>
아,
네, 요런 게임이 또 재밌거든요.
그렇죠.
네.
어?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안 들어갔죠? 아, 이
연막 넣었어요, 그 와중에.
연막 넣었어. 잘 넣었죠. 잘 넣었어요. 잘 넣었는데 문제는, 이 팀 진입하네요? 자리 먹으러 왔죠? 자리 잘 먹죠? 이제 여기서 원그루트 선수를 이제 잘 잡아내냐, 이게 관건이고요. 완전, 장전, 장전, 눈물 나죠.
장전, 장전.
킬타이밍. 윤가람 선수, 야, 윤가람 선수.
와.
보여주거든요. DMR은 내가 원탑이다. 예, 요런 느낌. 훌륭했죠. 오히려 지금 4번 팀한테는 호재예요. 오히려 변수가 될 수 있는 거를 잡아줬기 때문에.
어, 보급 발견했어요.
이거 보급 가나요? 아, 안 가죠. 이거 세핀 선수가 보급을 가나요? 사람 봤죠? 사람 봤어요.
어, 봤어요, 봤어요.
이거 본 거 같죠? 움직이면 봤어요. 봤어요. 이거 봤어요.
오히려 빨리.
봤죠? 이거 하지만 그 다음을 놓치나요? 네, 무서워요, 지금. 네. 지금 신나네 선수를 보긴 봤는데 이게 빨리 정리가 돼야 그 다음을 모두 빨리 할 수 있는데 지금 신나네 선수는 사실, 예, 봤지만 이거 동남 선수 서클 맞으면 안 돼요. 이 차 살리려는 판단하면 안 됩니다. 지금 사실 3번 팀이 제일 짜증나거든요. 지금 보니타 선수한테 물려가지고. 예, 좀 짜증나요, 이거는. 이건 진짜 짜증나죠. 존버니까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나긴 나야 되는데.
어? 만난 것 같은데요?
오, 이거 서클 맞아요. 맞아요. 아, 보니타 선수
떴다 선수 죽여보세요.
이렇게 고춧가루가 그냥.
와.
자, 이제 살리는 거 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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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보나요?
못 보네요. 그냥 빠집니다.
이러면 위험해지죠?
어? 어?
이러면 자리 또,
아, 그냥 가나요?
아니죠. 이거 정리해야죠. 정리해야죠.
아, 위에서 정리하겠다?
이거 판단은 나쁘진 않아요.
아, 정리했다.
아, 호율 선수 잃었죠. 바퀴. 네, 이거 킬포인트 따야 되는데, 이거 앞으로 나가서 잡아야 되죠.
아, 이거 욕심 부렸는데 이번 팀이 정리를 해버리네요. 아, 훌륭합니다. 킬 포인트 잘 먹었죠. 아, 참, 잘 배웠어요.
어, 그 와중에 신나에서 아까 킬프 포기 주 아니 아니요 아니요.
어? 신나의 선수 어디 갔나요? 경박사인가요? 아, 포에 갔나요?
네. 세핀 선수 포기 간 것 같은데요?
아, 보급도 먹었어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보급도 먹었죠?
뭐 먹었나요?
보급 먹었어요, 지금. 먹었는데, 그냥 뚝, 조금만, 예, 챙겨왔는데, 이거는, 위치 발각됐어요.
아,
걸렸죠? 걸렸어요. 아니, 이거 세핀 선수 못 봤나요? 못 봤나요?
못 본 것 같은데요?
못 봤나요?
지금 연막으로
연막 때문에 지금 플레이 존나 떨어져. 아, 돌, 확인.
돌이란 건 안
돌이라는 건 알고 있겠죠. 어디서 나올지. 어이구, 와, 이렇게 4번 팀이.
우와, 5킬이나 했습니다.
아, 이
와,
에란겔에서는 더할 나위 없었다.
잘했어요.
네, 더할 나위 없었다.
아, 1라운드는?
자, 1라운드는 4번 팀 킬을 기록합니다. 세핀 선수 VR.
근데 저 4번 팀 보니타 선수 3킬이나 했어요.
아, 보리타 선수 훌륭하죠. 이렇게 1라운드는